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어제 그제부터 장마가 시작됐는데 오늘은 어, 금요일인데 어, 오늘은 조금 비가 멈춰 가지고 날씨가 조금 햇빛이 살짝살짝 보여 가지고 날씨도 기온도 올라 좀 올라가고 그랬습니다. 멀리서 보내주신 어, 다마스 이씨유 어, 고장입니다. 이씨유가 고장이 나면 엔진이 찐빠난다고 그러죠. 덜덜덜덜덜 하면서 출력도 안 나오고 가지도 못합니다. 계속 떨고만 있죠. 금방 꺼지기 일보 직전에 소리가 나는 어, 다마스. 이게 피스톤이 세 개인데 아, 그 세 개 중에 한 개라도 어, 문제가 붙으면 어, 원활하게 돌아가지를 못하고 거기서 브레이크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 문제가 발생을 하죠. 그 부분에 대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완벽하게 수리를 합니다. 지금 다마스라고 제가 써놨고요. 어, 이 위에 겉표시는 이오일팔칠 칠구삼 뭐 십이 볼트 해가지고 이 뭐라고 써져 있고 Made in Japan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예, 이건 이제 이걸 열어보시면 이런 상태가 되죠. 이런 상태가 이런 상태가 되는데 어, 이걸 통째로 보낼 것이 아니라 양쪽 옆에만 풀르시면은 그냥 이것이 특히 드러나져요. 그냥 요것만 보내시면은 그냥 요것만 보내시면 됩니다. 뭐 굳이 이거 케이스까지 보낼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어, 요렇게 해서 이제 어, 요것만 잘 포장해서 보내셔도 됩니다. 어, 일단은 어, 이건 이제 뒤로 치워버리고 이거에 대해서 어, 항시 수리를 하는 입장에서 요거를 수리를 하는 겁니다. 어, 이게 이씨유 어, 실체죠. 굉장히 복잡하니 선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어, 제가 또 다른 이제 덤프 뭐 그런 거, 어, 오 톤 그런 것도 수리를 하고 있는데 그건 더 복잡하고 더 큽니다. 어, 그건 보슈에서 나와서 만들어진 이씨유죠. 이건 일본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일단 이거에 대해서 어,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확실히 붙어 있네요. 문제가 붙어 있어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보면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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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있어요. 어, 파형이 어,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요게 문제가 있죠. 요거 요거 지금 여기에 한일자로 되어 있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수리를 한번 해볼게요. 수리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요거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잖아요. 지금 요것이 틀려요. 지금 야는 좀 다른 거고 조금 해서, 자, 이건 요렇게 나오고 야 이상하죠? 자, 요렇게 나와야 됩니다. 자, 요렇게 나와야 되고, 이거 보이나요? 안 보이나 이거? 어, 약간은 보이네. 그래도 이렇게 해야 된다. 아, 안 보이네. 네. 자, 봐보세요. 자, 요거 요거 같죠? 자, 요거 이상하죠? 자, 요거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거 문제가 있어요. 이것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요거에 대해서 수리를 한번 해서 어, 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름에는 어, 홍보용으로만 찍습니다. 제가 미리서 누누이 얘기했지만, 자, 자재를 찾아와 보겠습니다. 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수리가 다 됐고요. 자, 요 파형 나오죠? 요 파형 나오죠? 자, 아까 이게 한일자 파형이 나왔었는데 똑같이 파형 나오죠? 자, 똑같이 파형 나오죠? 이렇게 해서 수리가 됐습니다. 아까는 한일자 파형이 나왔죠? 이렇게 한일자, 이런 식으로 한일자 파형이 나왔는데 지금은 완벽하게 이렇게 어, 파형이 잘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수리가 완벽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어, 다마스 라보 인젝트 피씨비 ECU 보드를 수리기를 마칩니다. 어, 도, 그 언제든지 어, 라보하고 인젝트 이씨유는 어, 수리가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어, 그렇게 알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어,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ECU 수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아, 한여름인데 오늘 날씨가 조금 햇빛이 또 뜨고 오늘은 조금 비가 덜해 가지고 날씨가 좀 많이 무덥네요. 어, 급해서 오늘 낮에 에, 수리를 진행해서 빨리 택배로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동차는 언제든지 급한 거 아닙니까? 감사합니다. 좀 좋은 하루 되세요.